안녕하세요. 아, 요번에 중고 컴퓨터를 한 대 매입을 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등산을 하고 있는데 내려오는 길에 컴퓨터 매각을 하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부랴부랴 산에서 뛰어내려왔네요. 아우, 힘들어가 죽는 줄 알았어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컴퓨터가 필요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매각을 해주셨는데 여기 보시는 이 컴퓨터입니다. 케이스가 너무 커요. 사양에 비해서 케이스가 너무 빅타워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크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거 컴퓨터를 가지고 오셔서 아, 원래 테스트를 하고 매각을 해드려야 되는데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차에서 매각하시는 분을 그냥 믿고 테스트도 안 하고 이렇게 매입을 해왔는데요. 컴퓨터를 켜보니까 그래도 다행히 아무런 문제 없이 부팅도 잘 되고 세팅도 아주 잘 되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어우, 저는 좀 불안했어요. 원래 체크를 하고 매입을 해야 되는데 체크 안 하고 가지고 오게 되면 매각을 하시는 분은 당연히 어, 나 문제가 없었는데 멀쩡한 거 갖고 왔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확인을 안 하고 갖고 오게 되면 이게 부팅이 안 되거나 사양이 조금 다르거나 불량 부품이 있는 이러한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안 하고 갖고 오게 되면 조금 불안해요. 그래도 다행히 이거 저한테 판매하신 분이 정확한 사양을 알려주신 그 사양하고 아주 똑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 컴퓨터의 사양은 육 세대, 그래도 육 세대면 아직도 어, 쓸만하죠. 롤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이파이브 육육공공이고요. 메모리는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 그리고 하드디스크 오백 기가 이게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는 조텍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육 기가 제품이면 어, 성능이 나쁘진 않아요. 올해는 됐긴 했지만 아직 성능이 좋은 그러한 그래픽카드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비 백오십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워 서플라이는 마이크로닉스 정격 육백 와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뻥파워가 아니고 정격 파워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전기적인 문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엊그저께는 약 십오 년 된 노트북을 매입을 했는데 다행히 이것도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나마 쓸만한 컴퓨터가 들어와서 다행이네요. 이 컴퓨터도 한 팔 년 정도 된 그런 컴퓨터긴 한데 아직도 쓸만한 컴퓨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컴퓨터가 오래됐어도 용도에 따라서 사용만 하시게 되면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러한 컴퓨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하고 최신 컴퓨터 사양 좋은 거 요거 구매를 하시고 문서 작업만 하시게 되면 그 컴퓨터는 한 십 년 된 컴퓨터보다 어떻게 보면 못한 그러한 컴퓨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금액만 비싸고 기존에 있는 컴퓨터보다 별 큰 차이가 없다는 그러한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매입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꼼꼼히 살펴봤는데 부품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케이스는 조금 지저분했었는데 미리 제가 좀 청소를 해가지고 깨끗해졌습니다. 전면에는 엘이디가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팬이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이 컴퓨터가 지금 중고장터에서 거래되는 금액이 개인 간 거래가 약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이 선에서 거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 정도 선에 거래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천안에서 가까운 거리 정도는 무료로 직접 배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안에서 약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 이 정도 반경까지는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만약에 필요로 하시게 되면 택배로 받는 것보다 직접 배달을 해서 확인을 시켜드리고 사용하시는 게 그게 제일 안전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의 용도로는 롤 온라인 정도 하시고요, 오버워치 투 이 정도 플레이는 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옵션만 좀 최하 옵션 선택을 하셔가지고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즐기는 용도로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문서 작업하시고 영화 보시고 유튜브 정도 보시고 간단한 캐드 작업, 도면 작업 그런 정도 하시는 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러한 스펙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만약에 이 컴퓨터로 파이노드를 구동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 점수가 한 최대 칠 점 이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요즘 노드 점수가 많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 사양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점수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 컴퓨터로 이십사 시간을 풀 가동을 시키시고 이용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 최대 한 칠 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 이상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 팔 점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노드 구동용으로도 나쁘지 않은 그러한 사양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요즘에 워낙에 컴퓨터들이 성능이 아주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러한 오래된 컴퓨터는 조금 이제 꺼려 하시기는 하는데 그냥 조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그래도 종종 계십니다. 아무리 오래된 컴퓨터라 하더라도 성능이 나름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 사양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용도로는 전혀 손색 없는 그러한 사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앞으로도 사양이 괜찮은 컴퓨터, 좋은 컴퓨터 이러한 것들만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